그러고 내가 다 해줬지. 해서 그런 게 송죽이라고.
그러면은 할아버지, 상할아버지는 그때 뭐 아무런 돈벌이를 못 하신 거예요?
그렇지. 나이가 그때 솔직히 자식 내가 그러면 우리 아버지가 나를 몇 살을 둔 거니? 46에 두었대야.
46에 할아버지를 낳으신 거예요?
그렇지, 맞아. 두었어.
아,
그게 그때도 우리 아버지는 나 힘을
아니 돈도 없는데 왜 또 부인을 이렇게 두 명이나 데리고 있었어요?
아 각시가 죽고 보인 게.
아, 첫째 부인이 죽었어요?
첫째 분도 그 우리 어머니 또 우리 어머니 자그마니 아니야?
아, 예, 예.
자그마니 또 살다 그만 죽고 이제 셋째 사람은 간호원을 얻었네.
어,
간호원 병원 간호원 예수병원 간호원.
어, 예, 예, 예. 아니, 돈도 없는데 그렇게 계속 어떻게 부인을 어떻게 또 잘 얻으셨네, 또. 참, 여복은, 하여튼 우리 집안 여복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
아이고
상할아버지도 부인이 셋이고, 할아버지도 부인이 둘이고, 아버지도 부인이 둘이고, 참.
내가 부인이 되지.
이거 저도 나중에 부인 두 명 되면 어떡하죠, 이거 할아버지?
어?
이거 무슨 집안 내력도 아니고.
그런 얘기는 너희 어머니 뭐라는 그런 소리 말아라. 창피하게.
예.
너라 너 이제 내 얘기 뭐 이 소리를 그러냐.
아유, 전화 되니까 또 할아버지 그런 얘기도 물어보고 그러죠. <laughs>
창피하지.
그래요.
근데 승룡이가 꼬치꼬치 따져서 물기 때문에 말했는데 그래 너희다 이런 얘기도 말고 창피하지 않냐?
네. 네.
아시 많이 어쩌면서 창피한 일이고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잘했다는 얘기는 허도 괜찮지.
네, 그럼요. 그거는 자랑이죠. 우리 가문의 자랑이죠, 그거는.
캐리건 공건 다리 아니라 질질 끌고 다니면서도 쓰레기 주워가지고 참 좋은 이런 사람 많대.
예. 음. 옛날에 할아버지 기억나세요?
그래.
옛날에 다가동집 2층 집 살 때 저 초등학교 3학년 때 화장실에 들어가서.
음, 에휴.
아이고 참 진짜. 아유. 자, 꼬리. 아, 냄새. 아유.
승록아, 일로 와봐라. 이게 뭐냐? 학교에서 이렇게 휴지 함부로 쓰라고 배웠어? 이게 다 돈이요, 돈. 어린 것이 철딱서니 없어가지고, 에이그.
죄송합니다.
제가 할아버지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응?
그 말이다.
할아버지 그렇게 열심히 아끼셔가지고 돈 다 벌으셨잖아요, 옛날에.
그런 게 말이야, 참.
땅도 사고.
나도 망했어. 괜찮아. 같이 망한 거지.
가만히 뭐.
그래, 뭐. 어차피 우리 뭐 끝나는 거랑 똑같아.
아야, 아, 야, 근데 니네 할아버지 오늘 진짜 안 오시는 거 맞아?
아, 괜찮대도 오셔도 늦게나 오신다고 했어.
아야, 그래도 오시면 어떡해.
아, 괜찮아. 가자.
아, 안 괜찮으니까.
아, 여기까지 와놓고서 무슨 소리야.
아, 그래도 좀 가고 싶긴 한데.
아, 가고 싶잖아, 너도. 그냥 가자, 가자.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좀.
가자, 가자.
아, 어떡하지 이거?
<laughs> 내가 이겼어.
자, 진짜.
아, 그럼 또 이제 내가.
이거 뭐 있는 게 없네 여기.
나 안 때렸어.
안 살렸다. 야, 머리 때렸다고?
이 녀석이 어디 갔나?
자, 해봐라. 응. 누구지? 야, 야, 야! 큰일 났다! 야! 할아버지 오셨어!
할아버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할아버지라고?
야, 따라와봐.
왜?
저기 농에 숨어, 빨리. 미안하다.
어디 근데?
농에 숨어.
아니 빨리.
할아버지 다녀오셨어요?
목구멍 하나 있냐? 밥만 축내고. 우리 뭐가 남냐? 왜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할아버지는 그러면 가족 중에서 누가 제일 사랑스러웠어요?
그 생각 없이 살아서 그냥.
왜요? 그럼 가족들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우리 아버지하고 만나고 그냥 살았지.
그러니까 왜 아버지는 그렇게 사랑하면서 왜 아내는 사랑하지 않고 왜 자식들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아이고, 뭐, 아, 할아버지 뭐, 맘 떠보려고 그냐?
예? 아니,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누구를 제일 사랑하셨나?
아유, 사랑을 몰라.
응?
모르겠어.
할아버지는 그러면 아버지는 왜 사랑했어요?
몰라. 한영이도 사랑하고 한경이도 사랑하고 한집이도 사랑했으니 전부 그냥 뒷바라지만 몽땅 해지 내가 또 다 했은 게. 한집이나 한영이나 한경이나 전부 뒷바라지.
83이라고 이렇게.
써있어.
예.
아이고, 사람이 늙으면 다 죽기 마련이고 가기 마련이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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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주문은 좀 풀어지는가?
그럼요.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한테 좋은 냄새가 나네. 뭐 화장품 좋은 거 써요, 할아버지?
어디서 남잖아.
할아버지.
몸뚱이에?
얼굴에서요.
오늘 좀 발랐지.
좋은 냄새가 나는데요?
언니도 애인한테는 전화 언제 해봤어?
예? 자주 통화해요. 오늘도 통화했고. 예.
지가 통화를 해야지, 네가 해요?
저도 하고 그 친구도 하고.
사람이 인상이 좋더만.
예. 간호사.
병원도 쭉 간 병원이겠지.
시립병원이요, 시립.
시립병원 뭐야?
서울 시립병원.
시에서 하는 거?
예, 시에서 운영하는 거.
월급은 솔직히 바꿨네.
몰라요. 안 물어봤어요.
한 150원 바꿨지.
몰라요. 물어볼까요?
한 물어봐, 괜찮은 게.
우리 할아버지가 네 월급에 이렇게 관심이 많다. 맨날 갈 때마다 네 월급 얼마냐고 물어보더라. 얘기 좀 해줘라. <laughs>
그 말도 물어보고 가끔 내 안부도 가끔 물더라. 아마 참 사람이란 건 그래요.
<laughs>
네 다리랑 좀 해봐, 이제 다리.
알겠습니다.
한번 얘기해봐.
아니, 할아버지 소원을.
네 소원들 한번 해봐.
아니, 2011년 다 갔고 2012년 할아버지의 소원이 뭐예요?
그래.
그래야 네가 다 한다. 네가 다 할 거요.
뭘요?
네가 사람을 마음을 알 거요.
잘 모르니까 할아버지께 여쭤보죠. 할아버지 소원이 뭐냐고. 2012년의 소원.
에이, 뭐.
할아버지 지금 영화 찍고 있는데 코딱지를 파시면 어떡해요? <laughs> 영화에 다 찍혀요, 코딱지 파는 거. 아이고, 방구까지 그냥 뿜기시면. <laughs>
아이고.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소원이 뭐예요?
응? 손이?
네.
나는 손 그렇지만 네가 다, 내가 다 잃어버린가, 잃어버릴랑가 모른지, 금년에는 모든 생각 않고, 아무 생각 않고, 내가 골고루 있는 걸 다, 내 말대로 있는 대로 틀리지 말고, 내 의지 말고, 잘해.
네. 네. 네.
다. 뭔 말인지 알아?
잘 모르겠어요, 할아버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못 알아들었어요, 할아버지 방금.
네가
네.
모든 거 가지고 있는 걸 다 생각 말고,
네.
뭐 하고 싶은 말 없다. 하고 싶은 말 없어.
왜요?
이제 전주 가서 이 얘기 다 하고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려고 그래. 전주 가서 이 얘기 하고 싶은 대로 내 이 얘기한 대로 그리고 2년대로 부모 연년대로 먹고 지낼 그거인가 싶은 게 못 참가.
네. 네.
오늘 요 얘기 말고 요 얘기는 집에 가서 이 얘기 전부 바로 하려는 게 강.
음,
그러냐?
음.
할아버지가 가장 사랑했던 할아버지 아버지가 저기 계시네요.
말이야.
응?
그래 말이야, 우리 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성함.
진짜 구짝. 진짜 구짝.
진짜.
구짝.
진짜 구자요?
진것이.
저는 오늘 처음 알았네요. 우리
그래 말이야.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 성함을 오늘 처음 알았네.
그래 말이야.
<laughs> 진짜 구자시구나.
그게 뭐야, 그게?
이거요? 카메라요. 할아버지 사진 좀 많이 찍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난 소용없어.
왜요? 왜 소용이 없어요?
소용없지 뭐.
나중에 사진 많이 찍어가지고요. 나중에 내 아들, 또 아들의 아들, 아들, 아들을 한테 우리 할아버지가 이런 분이었다라고 보여주려고 카메라 가져왔어요.
그래요.
네. 오래 사셔야죠, 할아버지. 응?
오래 살았으니 다 살았다.
그래도 할아버지께서 다른 형제들보다 오래 사셨잖아요. 네.
아면 다 오래 살았지, 내가.
네. 예전에 할아버지께서 효도하고 아버지를 사랑해서, 예, 아마도 장수하신 것 같아요.
그래요.
할아버지, 이제 저는 슬슬 올라갈 준비할게요.
그래요.
뒤에.
어디 있어?
뒤에.
해봐.
여기.
응. 응. 아이고, 아이고. 가자.
<laughs> 할아버지, 제가 할아버지 용돈을 드려야지 왜요?
예, 아니, 그래요.
할아버지가 저를 주세요.
가져.
이거.
할아버지.
아이고, 이 손가락 못 쓴다.
네.
응. 이놈 내가 써야 이게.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어이, 감사해요. 감사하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할아버지 감사해요.
뭘 감사해요?
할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낳아주시고, 네.
아.
할아버지가 아버지를 낳았기 때문에 제가 있잖아요. 아버지 갈게요.
그래요? 근데 감사하게 못 보지는 말을 못 보고 가니 차지 잘 가고 무조건 전화 나한테 해라.
네. 네. 예.
무조건 전화 해라.
알았어요, 아버지.
그래, 가세요.
갈게요, 할아버지.
그래요.
네.
음.
안심하세요. 게다가 암 치료비도 걱정 없으시도록 든든하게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성암은 물론 간암, 위암 등 각종 암이 보장됩니다. 또 다른 보험이 있어도 정액 보장합니다. 맨보험료 100% 돌려받고 첫 보험료 1원도 오르지 않는 유배당 뉴원스톱 암보험. 지금 전화주세요. 080-948-1000.
안 그래도 빠졌는데 암 보험이 좀 해야지 애들
그러다 보고 암이라도 걸리면
10억.
생활비로.
이쪽으로 해도 돼요? 이쪽에서
그래도 돼요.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어르신 안고 우리는 중간중간 이렇게 시작.
어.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레디 하면 액션이야. 알겠어? 손 들 수 있는 사람 손 들고, 사촌 너 왼쪽 손 들어. 오케이. 자, 레디 액션! 크게 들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레디 액션! 됐나요?
네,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